이니치아지바 주도권 주도성. 이니치아지바 주도권 주도성. 이니치아지바 주도권 주도성. 온 프라이빌 이 n i 아 a 그는 주도성을 보였다. i e i 그는 주도성을 보였다. o n r i v e i 그는 주도성을 보였다. 브리피스트위 장애물. 브리스트위 장애물 프리피아스트 위에 장애물 에타스 딸어 뿌리피아스트 위에 들려나스. 그것은 우리에게 장애물이 되었다. 에타스 딸어 뿌리피아스트 위에 들려나스. 그것은 우리에게 장애물이 되었다. 에타스 딸어 뿌리피아스트 위에 늙려 놨. 그것은 우리에게 장애물이 되었다. 스티물 자극 동기. 스티물 자극 동기. 스티물 자극 동기. 브레미아스달라 하롤슘 스티물럼. 인센티브는 좋은 동기가 되었다. 브레미아 스타러 하로시엠스지물럼 인센티브는 좋은 동기가 되었다. 브레미아 스타러 하로시엠스지물럼 인센티브는 좋은 동기가 되었다. w j 관찰 w j n 관찰 w j и е 관찰. 이보나 브류제니아 멜리토우추님이 그의 관찰은 정확했다. 이보나 브류제니아 멜리토우추님이 그의 관찰은 정확했다. 이보나 브류제니아 멜리토우추님이 그의 관찰은 정확했다. 벨레가보르 협상. 베레가보르 <목소리가> 협상. 베레가보르 <목소리가> 협상. 베레가보르 늘릴리스 니에스컬카 주소프 협상은 몇 시간 동안 이어졌다. 베레가보르 늘릴리스 니에스컬카 주소프 협상은 몇 시간 동안 이어졌다. 베레가보르 <목소리가> 늘릴리스 니에스컬카 주소프. 협상은 몇 시간 동안 이어졌다. 리스크, 위험, 리스크. 리스크, 위험, 리스크. 리스크, 위험, 리스크. 에트 리스크 발소이. 이 리스크는 크다. этот 리스크는 크다. большой. 이 리스크는 크다. 부이거다. 이익. 부이거다. 이익. 부이거다. 이익. 스 t 카 프리니슬라 우사임누유 a 이거 u 거래는 상호 이익을 가져왔다. 스 t 카 l 리니 p 라 우사 임 s 유 a 이거 u 거래는 상호 이익을 가져왔다. 스 t 카 l 리니 p 라 우사 임 s 유 a 이거 u 거래는 상호 이익을 가져왔다. 나메리니의 의도.

그는 나쁜 의도가 없었다. 컨트롤, 관리, 통제. 컨트롤, 관리, 통제. 컨트롤, 관리, 통제. 시토아츠야 위슐라 이스포트 컨트롤리아. 상황이 통제를 벗어났다. 시투아트야 위슈라 이스포트 깐트롤리아 상황의 통제를 벗어났다. 시야 위슈라 이스포트 트롤리아 상황의 통제를 벗어났다. 브라위엘카 검사. 브라위엘카 검사. 브라위엘카 검사. 서류는 검토 중이다. 서류는 검토 중이다. 서류는 검토 중이다. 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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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и 비용. н 비용이 예상보다 높았다 е 비용이 예상보다 높았다 р a с х о v ы о 아다니 비용이 예상보다 높았다. 리 리프 휴식 중단. 리 리프 휴식 중단. 피리 리프 휴식 중단. 나바이 제스텔레 피리 리프 휴식을 가집시다. The 제스 i 라 e s 리리프 g l l 휴식을 가집시다. t 바이제스 i 라의삐리리 l 휴식을 가집시다. 사 a m i c h a n 지적, 코멘트. 사미추 i 니 지적, 코멘트. 사미추아니 지적, 코멘트. 지적, 코멘트. 지적, 코멘트. з а м е ч а н 이 я п о 니 о г л и сделать к 니 и г у 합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 도움이 되었다감 도움이 되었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г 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 도움이 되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니다감사합니 코멘트는 책을 더잘 만들게끔 도움이 되었다. 스팟 오브 너스지 능력 스팟 오브 너스지 능력 스팟 오브 너스지 능력 온바카살위소 고유 스팟 오브 너스지 체뉴 그는 높은 학습 능력을 보였다. он показал высокую с п о с о 그는 높은 학습 능력을 보였다. он показал высокую с п о с о 그는 높은 학습 능력을 보였다. п о т е 잠재력. п о т е 잠재력. 바텐스야 잠재력. 우프라액다 말쇼이 바텐스야 프로젝트가 잠재력이 크다. 우프라액다 말쇼이 바텐스야 프로젝트가 잠재력이 크다. 우프라액다 말쇼이 바텐스야 프로젝트가 잠재력이 크다. 네피지드 부족 결핍 deficit 부족 결핍 deficit 부족 결핍 мы столкнулись с дефицитом кадров 우리는 인력 부족에 직면했다 мы столкнулись с дефицитом кадров 우리는 인력 부족에 직면했다. 우리는 인력 부족에 직면했다. 나루쉐니 위반. 나루쉐니 위반. 나루쉐니 위반. 에타 о 리오스 ь 의나루 о е н а р у 그것은 중대한 규칙 위반이다. Это с е р ь з н о е н а р у 그것은 중대한 규칙 위반이다. Это с е р ь з н о е н а р у 그것은 중대한 규칙 위반이다. 사프로스 요청 수요 사프로스 요청 수요 사프로스 요청 수요 Мы получил и официально запрос. 우리는 공식 요청을 받았다. Мы получил и официально запрос. 우리는 공식 요청을 받았다. 무이파로 칠리 아피치라니 사프로스. 우리는 공식 요청을 받았다. 바스타프카 <LE> 공급 납품. 바스타프카 공급 납품. 바스타프카 공급 납품. 바스타프카 셔츠로 쇼바이자. 납품이 지연되고 있다. постав가 задерживается. 납품이 지연되고 있다. постав가 задерживается. 납품이 지연되고 있다. 브리아리티트 우선순위 브리아리티트 우선순위 프리하리지에트 우선순위 미사 <목소리도> 파스너스프리 <Priority>. 안전이 우선순위다사파스노스지 프리하리지에트 <목소리도> <Priority>. 안전이 우선순위다사파스스프리 <목소리도> <Priority>. 안전이 우선순다 <목소리도>